안녕하세요. 오늘도 리뷰는 애인 저와 함께하는 쌩얼타임. <laughs> 음, 네, 아니고, 네, 온, 자꾸 제가 기초를 열심히 계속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다음에는 장소를 옮겨서 화장실에서 클렌징하는 <laughs> 것까지도 신랄하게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어, 오늘은 짜잔! 저 아까 그 저의 파로마 화장대 할 때 보여줬었던, 나타났던, 잠깐 나타났던 그 피토메르입니다. 피토메르. 피토메르. 짜잔. 이 피토메르는요, 그 지모 홈쇼핑에서 가끔 이 오월과 시월쯤 되면, 음, 이런 그 토너를 엄청 많이 주는 패키지의 그 구성이 있어요. 그때를 놓치지 않고 사면 됩니다. 저는 그때 매일 보다가 매번 매번 그냥 계속해서 보다가 어, 큰맘 먹고 아, 한번 사보자 해가지고 샀는데, 그때 하필이면은 어, 카드 할인 행사에다가 이거 이거 오백 밀리리터 이거 한 병만 검색해도 팔만 얼마가 더 넘던데, 저는 합쳐서 한 십, 십만 원대 초반, 십삼만 원대 산 것 같아요. 엄청 잘 산 거죠. 특히 저 이 피토메르 시리즈 중에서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솔직히 이거예요. 네, 세럼보다 더 마음에 드는 게 이 토너예요. 이 토너가 너무 좋아요. 이 토너가 좋긴 좋은데 단점, 대용량 튜브의 단점, 이거 누를 때 이게 화장솜으로 들어가는 게, 이게 화장솜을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통통 튕겨요. 그래서 화장솜 밖을 벗어나듯이 이렇게 튕겨서 그 펌핑 하실 때 좀 주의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로제비자쥐, 발음 잘해야 됩니다. 발음 잘해야 돼요. 로제비자쥐 토너. 토너 이 어, 엄청 길어요. 또 제목이 엄청 길어요. 여러분 또박또박 발음하실 수 있어요? 로제비자쥐. <laughs> 죄송합니다. 아, 어, 갑자기 막 음란, 음란 방송되는 듯한 느낌인데. 자, 이게 좋은 게 약간, 아, 그런 느낌이에요. S, S모 그 시리즈 있잖아요. 거기에 클리어 로션이라는 그 로션을 들어보셨으면 아실 건데, 약간 각질 제거처럼 토너를 하면서 피부 정돈 플러스 각질 제거 기능까지 되는 느낌이에요. 된다고 할, 알고 있긴 한데, 그래서 이 토너가 유독 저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진짜 완전 애정한 애정템. 얘만 따로 팔았으면 좋겠어. 얘만. 아마 따로 팔긴 할 건데 되게 비싸다는 단점. 그래서 오늘도 저의 스킨로션 닦는 순서를 이제는 아실 것 같긴 합니다만, 네, 오늘도 셀리턴 했냐고요? 네, 셀리턴 했어요. 셀리턴의 후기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음, 오늘은 피토메르까지 하고. 자, 스킨로션 다, 다, 다 닦았고요. 오늘도 열심히 이물질이 화장솜을 통해 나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저 리뷰 보면서 아직도 화장 스킨, 스킨 손으로 바르시는 분 계시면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제발 화장솜으로 어? 피부에 양보하세요. 피부에. 그래놓고 내 피부는 더 안 좋고 막 이래. <laughs> 아무튼 자, 토너로 이렇게 피부톤을, 피부톤을 발음도 안 된다 지금. 저 저번에 파로마 리뷰 후기 봤더니 전구를 전, 정거? 정거 다섯 개 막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발음 구리다 이 생각했는데 발음 진짜 주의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다음, 네, 피부결 정돈 됐어요. 아, 이 조명이 진짜 너무 좋다. 어떡하냐? 어, 피부 개떡 같은 피부도 이렇게 막 번질번질하게 만들어주네. 음, 이렇습니다. 다음은 이 바로 요, 요물이죠. 어, 올리고포스 세럼이죠. 이거는 수분 세럼으로 굉장히, 어, 유명하다고 했지만 하, 제가 극찬한 거는 <laughs> 아까 방금인 토너였잖아요. 그래서 얘는 거의 그냥 토너가 너무 좋아서 저는 이거의 장점과 단점을 굳이 말하라면 딱 그건 것 같아요. 토너는 솔직히 저 아까 단점 얘기했잖아요. 이게 푸시, 푸시할 때 그거만 좀 조심하면 된다고. 나머지는 흠잡을 데가 없어요, 저 토너는. 그런데 이 피토메르 올리고 포스 세럼 같은 경우는 아, 일단 설명했을 때는, 쇼호스트들이 설명했을 때는 엄청 촉촉하다 그랬거든요. 꿀강물강 꿀강물강 뭐 꿀강물강 꿀강물강. 솔직히 저 아까 이 스포이드에 반 스포이드 썼거든요. 그냥 주르르 주르르 내려오고 있죠. 점성을 보여줄 틈도 없이. 그냥 물 같긴 한데 물보단 약간 끈적한 느낌. 음, 이걸 어떻게 설명해줘야 될까? 그리고 물, 물보단 끈적한데? 약간 그런, 그런 느낌 알아요? 올리브유나 이런 카놀라유, 우리 그 식용유 먹는 느낌, 이제 식용유 이런 거 그 요리할 때 나오는 그런 식용유들이 원래 설거지할 때 이게 손에 붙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 약간 식용유 같은 느낌인데 근데 향이 좀 들어가 있고 코팅된 느낌? 이게 막 끈적이지 않는다고 하는데 솔직히 솔직히 이 정도 이렇게 묻어나와요. 묻어나오고 제가 많이, 많이 발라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솔직히 저 스포이드의 반, 스포이드의 반? 요 정도? 얹었잖아요. 더 이상도 뭐 더 많이 붓지도 않고 딱 요 정도. 또 피부 자극 타임이 시작되었습니다. 피부를 동동동 치면서 피부의 자극 타임. 이게 뭐 수분에 굉장히 좋다고 했었는데 아, 여기서 막간 타임을 약간 피부 관리, 그러니까 피부의 막간 타임을 얘기하자면 저는 약간 지복합성 비스무리한 느낌이라 건성이라고는 말을 못하겠어요. 그래서 막 피부가 갈라지듯이 건조하다 이런 거는 히터를 계속 틀고 있지 않는 이상은 잘 못 느껴요. 음. 그래서 수분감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크게 막 제가 막 메마르거나 그런 느낌은 거의 없어요. 그렇지만 일단 세럼을 다 발랐고, 자, 보이세요? 손바닥에도 묻어나오죠? 이거, 이걸 언제 다 흡수시켜? 저, 제가 흡수력이 딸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흡수가 좀 많이 안 되는 느낌이에요. 바로 안 되는 느낌? 그래서 일부러 세럼도 그렇게 많이 바를 필요는 없는데 뭐 어제자 얘기했었던 그 저의 애정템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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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린 프로폴리스, 음, 그거는 막 바로 막 듬뿍듬뿍 바르죠. 음. 올리고포스 세럼의 단점. 이게 이렇게 입으로 들어가거나 제가 립스틱 그 뭐지 그 립밤 같은 걸 딱 바를 때 약맛이 나요. 그렇게 약맛이 난다? 엄청 써. 향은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약맛이 나요. 약. 엄청 써요. 엄청. 립밤 바를 때 약간 괴로워요. 그리고 입, 입 이렇게 혀를 핥을 때 살짝 괴로워요. 자, 그리고 마지막 어, moisturizing 링클크림. 피토멜의 기본은 아무래도 수분력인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살짝 지복합성 비스무리하고 저는 건성을 크게 못 느낀다고 하긴 했지만 그래도 피부의 구성은 아무래도 수분력이기 때문에 저는 쓰기는 한답니다. 그래서 크림, 크림은 세럼을, 세럼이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발라줬어요. 항상 신기한 게 뭔 줄 알아요? 딱 바르고 나면 바르기 전에 피부보다 바르고 난 다음에는 화장품들이 다 이렇게 광채를 유도하는 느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 이마광, 옆광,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여기까지 피토메르, 그리고 피토메르도 분명히 <laughs> 당연히 좋은 화장품이니까 다음날에 딱 바르고 난 다음에는 당연히 피부가 또 번들번들하면서 코팅된 느낌으로 사용, 사, 그 피부가 이렇게 표현돼요. 다음날 코팅된 느낌으로. 저는 항상 늘 이렇게 좋은 화장품들을 바르고 잔, 자기 때문에 다음날 되면 화장실 가서 이제 씻으려고 딱 볼 때마다 이게 얼굴이 한 겹 코팅이 이렇게 된 상태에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 좋긴 합니다만 어, 수분력에 있어서 moisture라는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다 하시면은, 저는 제 개인차로 말씀드린 건데 저는 수분감에 대한 거를 크게 그렇게 만족하면서 느끼지는 못했던 것 같고요. 어, 앞에 있는 그 토너, 토너를 다시 사라 하면은 전 다시 살 수 있을 것 같고, 이 올리고포스 세럼이 피토메르 그 기적의 수분 세럼이라고 하는 이 세럼을 다시 사라 하면 저는 좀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림이나 이것도 그냥 so so, so so 정도. 어, 그리고 여기에 나왔을 때 이제 피토메르 팩도 있거든요. 팩도 후에 리뷰를 같이 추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 직접적으로 기초 케어를 발랐을 때는 이런 느낌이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수분력이나 이런 거, 그러니까 건조하지는 않아요. 확실히 저는 이 피토메르를 발랐을 때 건조한 느낌은 없긴 없습니다만, 어, 굳이 제가 뭐 다시 사라고 한다면 안 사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하지만 뭐 구성력이 오월과 시월에 지모 홈쇼핑에서 보시면 이제 쟁여놓고 사시는 분들 워낙 많기 때문에 호불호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고민해보시고 여러분께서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리뷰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